안녕하세요, 주렁입니다. 오늘은 저의 화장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제가 지금 너무 꼴이 좀 그러니까 빠르게 시작을 해볼게요. 파운데이션 이렇게 그냥 얇게 한번 쫙 깔아주고 다이소 퍼프입니다. 톡톡톡톡 이렇게 완전 세게 두들겨주는 게 저의 화장 포인트입니다. 저는 밀착을 엄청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파운데이션 지워지는 것에 굉장히 예민해요. 저는 무너지는 것도 아니고 완전 그냥 제가 날아가가지고 그래서 먼저 그냥 쌩얼 상태로 다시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그렇지 않게 완전 잘 밀착을 해줘야 돼요. 이제 컨실러 해줄게요. 제가 화장한 거랑 안 한 거랑 좀 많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살짝 무서운 거예요. 근데 그래도 하고는 싶었어요. 또 저번 영상 댓글에서 그 어떤 분께서 저랑 좀 추구미가 비슷해서 그래서 뭔가 저의 뷰티 영상을 보고 싶다고 해주신 분이 한 분 계셨어요. 근데 중요한 건 그분의 댓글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뻥치는 게 아니라 진짜 있었어요. 그래서 정말 너무너무 영광이었거든요. 컨실러로 가려줬고 이제 여기 남은 잔량 있죠? 이 파운데이션 남은 양을요. 또 한번 얇게 깔아줄게요. 그런 다음에 이제 파우더를 해줄 건데 그 전에 저는 지속력에 매우 민감하잖아요. 그래서 픽서를 하고 대왕 퍼프로 한 번 더 밀착시켜줍니다. 파우더. 요즘 가을이라서 이제 진짜 겨울이 될 것 같은 가을이잖아요, 요즘에. 저 지금 사실 보일러를 틀고 있어요. 그래서 수족냉증이 너무 심해서 좀 춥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너무 바싹 구우면은 저는 좀 건조하긴 한데 피부에 그래도 끈적이는 그 느낌이 너무 싫어서 그냥 완전 잘 파우더를 뭐라 하지? 파우더, 완, 파우더 완전 범벅으로 해줍니다. 제 눈썹이 지금 너무 섬뜩하니까 눈썹을 빨리 그려줄게요. 제가 원래는 좀 주기적으로 눈썹 탈색을 했거든요. 근데 요즘엔 또 안 하는 게 자연스럽고 예뻐가지고 안 하긴 하고 해요. 본가에 가면은 아빠가 너무 뭐라 했어요. 너무 놀래면서 눈썹이 왜 그러냐고. 아무튼 그래도 항상 꾸역꾸역 했죠. 오늘 어차피 앞머리 낼 거여서 그냥 대충 해도 될 것 같아요. 쉐딩. 쉐딩을 해줄게요. 쉐딩은 대충 윤곽이 잡아서 오늘, 오늘 화장의 이름은 한중일 대통합 메이크업입니다. 그냥 이렇게 비벼요. 턱살이 좀 많으니까요. 그냥 턱도 이렇게 해주고 광대도 많으니까요.
왜 한중일 대통합 그거냐면요. 제가 추구미를 생각을 해봤을 때 뭔가 추구미를 잘 모르겠는 거예요. 사람으로서 뭔가 딱 누구다 이렇게가 없어요. 근데 뭔가 인종으로서는 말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제 추구미 인종은 한중일 이 세 가지가 좀 고르게 섞여 있는데 퍼센테이지로 좀 비율을 말씀을 드리면은 원래는 중녀가 일 등이었는데 요즘에는 일녀가 일 등이에요. 한 일녀가 음, 사십칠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라고 하면은 한 중녀가 삼십오 퍼센트, 그럼 얼마야? 팔십이. 그러면 한녀가 십팔 퍼센트겠네요. 저는 한녀지만 네, 한녀가 꼴등이에요. 그래도 여튼 세 가지 인종이 골고루 섞인 게 저의 추구미입니다. 좀 너무 꼴값처럼 느껴질 수도 있긴 한데 네, 여튼 제가 그렇게 정했고 그래서 오늘 화장을 그런 느낌으로 해보겠습니다. 찐 쉐딩 붓으로 이런 붓으로 이렇게 그냥 콧대를 따라서 좀 더 탄탄한 붓으로요. 미세하게 잡아주는 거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눈 화장을 해볼게요. 이런 블러셔로 제가 드디어 시험이 끝났어요. 너무 행복하고요. 근데 오늘이 끝이었는데 어제 제가 주술회전을 보고 왔어요. 근데 주술회전 회오곡절을 보고 왔거든요. 극장판으로. 근데 너무 재밌고 제가 사실 주술회전 정주행한 지 한 달도 안 돼서 굳이 볼 필요는 없었는데 너무 다시 보니까 또 봐도 저 회오곡절은 제 최애여가지고 또 봐도 너무 재밌었고 상영이 언제 종료될지도 모르고 또 주말 특종도 있다고 해서 그냥 어제 영화를 보고 왔습니다. 제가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는 메이크업 치트키, 저희 메이크업의 키를 보여드릴게요. 요런, 요런 어두운 색깔로요. 아이라인에 그리는 것처럼, 근데 아이라인보다 훨씬 두껍게. 보이시나요, 차이가? 어떤가요? 확실히 좀 깊어진 것 같지 않나요? 눈매가 확실하게 좀 깊어져 보입니다. 제가 원래는 좀 도우인 까라를 좋아했는데 이제는 좀 청초, 청초하고 좀 청순한 느낌으로 해볼게요. 똑같은 브러쉬로 그냥 애교살도 살짝, 살짝 좀 더 두꺼운 그걸로 그냥 애교살 중요한 거는 그냥 띡 그리는 게 아니라 진짜 음영처럼 진짜 통통해 보이게 그림자를 좀 두껍게 넣어줘야 돼요. 이런 색깔로 눈 밑에 애교살을 이런 가운데 이런 좀 더 입자가 굵은 펄로 가운데 쪽만 살짝 더 요, 요런 색깔로 어, 제가 원래는 좀 여기도 아이라이너로 살짝 채우고 뒤트임도 살짝 짙게 긋는 거 좋아했거든요. 근데 청초해야 되니까요. 그러면 안 되고요. 약간 붉은기 도는 조금 어두운 색깔로 칠해주는 거예요. 그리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삼각존 부분을 그냥 칠해서 그냥 자연스러운 음영인 것처럼. 이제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이거 알리익스프레스에 샀는데 너무 좋고요. 저는 제 주변에서 저만큼 알리테무 애용하는 사람 못 봤어요. 제가 그만큼 너무 좋아하는데 제가 안 그래도 시인에서도 옷을 진짜 많이 사거든요. 근데 최근에 시인에서 옷을 좀 몇 벌 샀어요. 배송 중인데 그거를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근데 그거를 어, 긴 영상으로 보여드릴지 아니면 그냥 쇼츠로 보여드릴지 고민 중이에요. 막 긴 영상으로 보여드리기에는 엄청 많은 양의 옷은 아니라서 좀 그렇고 또 그렇다고 쇼츠로 보여드리기에는 너무 할 말이 너무 제한이 돼 있어서 이렇게 그냥 밑으로 찍 그리지 않고 살짝 좀 띄어서 이렇게 살짝 물고기처럼 이렇게 물고기 꼬리처럼요. 제가 아이라인이나 눈썹이나 너무 센 인상처럼 그리면은 저는 세 보이는 게 아니라 그냥 좀 표독스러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항상 할 수 있는 그런 화장이 너무 제한돼 있어요. 아 맞다. 제가 그리고 몇몇 영상에서 토익 공부하는 거 올렸잖아요. 이거 넓게, 넓게 깔아줄게요. 제가 저번 달에 토익 봤어요. 봤는데 약간 굉장히 생각지 못한 실수들이 너무 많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거에 비해서 너무 잘 나와서 그냥 만족을 해요. 왜냐면은 지금 토익을 보는 목적이 갑자기 사라져서 그냥 성적이 어느 정도 나오나 보고 싶어서 본 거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어를 지금은 잘하는 편이 아니어서 한 이 년 정도 뒤에 영어를 훨씬 더 열심히 공부를 해서 그때는 좀 더 고득점을 노려보려고 합니다. 이거 그 일본에서 사온 건데 너무 너무 예뻐서 일본에 가면은 다들 사오세요. 가격도 안 비쌌던 것 같고 복숭아? 복숭아색에 좀 금색 펄이 막 들어있어서 너무 오묘하게 예쁩니다. 전 이거를 약간 이런 느낌으로 발라줄게요. 하이라이트는 콧대 살짝 해주고 코 살짝 동그랗게 해주고 효과가 뭔지 모르겠지만 저는 턱에 해주는 거 좋아해요. 아! 그리고 제가 지금 입술이 너무 옹졸하니까 빨리 주댕이를 늘려줄게요. 그리고 약간 회기? 좀 엄청, 엄청나게 흰기가 많이 도는 베이지 색깔로 초콜릿 색깔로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 이제 속눈썹을 붙여볼게요. 이런 느낌? 끝! 어떤가요? 이제 머리를 해볼게요. 짜잔! 이렇게 머리는요, 이렇게 약간 어, 좀 살짝 지저분한데 뭔가 왼쪽으로 좀 치우쳐진 앞머리도 약간 왼쪽으로 살짝 좀 치우쳐지게 했어요.
아니 이게 너무 자아가 너무 강하네요, 이 친구. 좀 이렇게 좀 내려. 사실 이 옷은, 이 옷은 잠옷인데 뭘 입어야 될지 아직 못 정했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뭔가 잠옷 안 같지 않나요? 아닌가? 어떤가요? 한중일 대통합 됐나요? 너무 애매한가? 그럼 그냥 제목은 무시하시고 저의 데일리 메이크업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가 끝이고요. 도움이 되셨지는 모르겠지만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안녕!